자, 대표 기출 첫 번째 문제 fx, gx 주어지고 다음 가나 조건 주어졌을 때 k의 최소값과 a, pq 더한 값 답으로 구하세요 했습니다. Fx 그래프부터 조금 살펴보자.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거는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거 같이 써줘야 된다. 맞지? 자, 밑에 함수 먼저 보니까 지금 어떻게 생기는 거야? 뭐에서? 마이너스 2분의 1과 1에서 중근 갖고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실근 이렇게 갖는 거예요. 그 다음에 y는 0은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겠다. 맞지? 자, 먼저 첫 번째 a에서 끊어져 있는데 얘가 연속이 되려면은 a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누구랑? 이 함수와 y는 0의 교점이 마이너스 2분의 1과 1에서가 후보가 될 수가 있겠다. 맞지? 그래서 뭐일 때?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a보다 작거나 같은 데는 y는 0 그래프 그리고요. 그 다음에 a보다 크거나 같은 데는 요 3차 함수 그래프 그리세요. 그럼 연속은 만족했는데 지금 a에서 좌미분계수 0이고 우미분계수 양수값 가지니까 미분 불가능이다. 맞지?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이제? 1로 가야겠네. a가 1일 때 a보다 작거나 같은 데서는 y는 0 그려주고요. 그 다음 a보다 큰 데서는 3차 함수 이렇게 그려주니까 뭐 되는 거야 얘는? 연속 만족하고 좌미분계수 0, 우미분계수도 0 해서 미분 가능도 만족합니다. 그래서 a값 1 찾았고요. 요 빨간색 그래프가 y는 fx라는 거. 그 다음 이제 gx 보러 가자. Gx 그래프는 우리가 여기에서 kk 넣어주면 둘 다 0 가지네. 맞지? 그래서 k 값이 뭐 요쯤 있었다 치면은 어떻게 생기는 그래프냐면 k보다 작거나 같은 데서는 0이고요. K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는 기울기 12인 직선 그래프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y는 gx고 k 값에 따라서 지금 얘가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겠다. 맞지? 근데 나 조건에서 fx가 gx보다 크거나 같으라고 했으니까 이 그래프 일로 조금 가지고 와볼게. 자, fx가 gx보다 만나거나 항상 위에 있으세요 하는 거니까 이렇게 생긴 거는 만족하는 거야. 맞지? 그럼 k값 점점 왼쪽으로 가보자. 언제까지 만족하냐면 이 접할 때까지 만족하는 거고 얘 넘어가면은 gx가 fx보다 큰 부분이 생긴다. 맞죠? 그래서 아, k의 최소값은 여기서 접할 때 얘가 지금 k 되는 거고 이 점에서 접할 때가 k의 최소값이 되겠네. 그럼 가볼게요. 자, 이 직선 그래프는 y는 12의 x-k 되는 거고 얘 곡선 그래프는 지금 누구? Y는 x-1의 제곱 2x 플러스 1이다. 맞지? 그 다음 이 접점을 갖다가 x는 뭐로 둘까? 뭐 t 정도 둬볼까요? 그러면은 자, 얘 뭐 쓸 수 있어? X는 t에서의 함수값 같아요. t-1의 제곱 2t 플러스 1이랑 12의 t-k 같다 식 하나. 그 다음 뭐해서 x는 t에서 미분계수 같아요. 미분해서 t 넣을게. 첫 번째 거 미분하고 2의 t-1 뒤에 거 그대로. 첫 번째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니까 2 한 개, 그 다음에 직선 미분하니까 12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얘 두 번째 식인데 2 날리자. 2 뿅 뿅 뿅 날리고 계산해 보니까 좌변 2t제곱 뒤에 거에서 t제곱 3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t 마이너스 t에다가 뒤에 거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t 그 다음 마이너스 1, 1 없어지고요. 6 넘어오면 마이너스 6은 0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는 0 2, 1 위에 붙고 t는 마이너스 1 또는 뭐 돼? 인데 1보다 커야 되니까 t값은 2 되는 거겠다. 맞죠? 그래서 t2 구한 거 여기다가 1번식에다가 뿅 넣어주니까는 t에 2 넣고 2 넣고 2 넣자. 그랬더니 1에다가 5는 12에 2-k. 그래서 2-k는 12 나누니까 12분의 5고 k는 2에서 12분의 5 빼주니까 12분의 19. 약분 안 되고 얘가 q, 얘가 p 되는 거겠다. 맞죠? 그래서 a 값 구해놨고 따라서 답은 a 플러스 p 플러스 q 해서 1이랑 10이랑 19 해서 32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대표 기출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극대값 4고 f-2가 양수일 때 f-1의 값을 구하세요. 그럼 일단 극값 구하러 갑시다. f'x는 3x제곱 마이너스 6ax 플러스 3의 a제곱 마이너스 1이 0 되는 값. 3 날리고 x제곱 마이너스 2ax에 a제곱 마이너스 1을 인수분해 하자. 그럼 곱해서 얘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2 되려면 둘 다 마이너스 붙일게요. 그럼 x는 뭐 또는 a 플러스 1 또는 a 마이너스 1. 그럼 3차가 지금 미분해서 0 되는 값 두 개 가졌고 얘가 극대, 얘가 극소값 가지는 거겠다. 맞죠? 그럼 극대값 4니까 얼마? F a-1이 4 되는 거고 대입하면 a-1의 세제곱 마이너스 3a에 a-1의 제곱 더하기 3에 a제곱 마이너스 1에 a-1이 4 되는 거다. 맞죠? 맞아? 그러면은 좌변 조금 정리해서 전개하자. 여기서 a-1, a-1, 얘가 a-1 제곱에 a 플러스 1 돼서 a-1 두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a-1 마이너스 3a 그 다음에 플러스 3a 플러스 3 해주니까는 뭐 돼? A 플러스 2다. 맞지? 그 다음 전개할게요. 그럼 얘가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니까 a 세제곱 그 다음에 2a제곱 마이너스 2a제곱 하면 없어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 플러스 a 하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2에 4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2는 0. 마이너스 1 넣으면 0 된다. 맞지? 조립제법 3차, 2차, 1차, 빵차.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2, 2, 0. 그 다음에 a 플러스 1에다가 이거 인수분해 또 되네. 2, 1 마이너스 위에 붙고 제곱에 a 마이너스 2가 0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또는 2 되는 거겠다. 맞죠? 그러면은 이때 f 마이너스 2가 양수 나오도록 또 봐야 됩니다. 그러면 요걸로 가볼게요. 자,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1일 때 fx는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없어지고 얘 되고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8 플러스 12 해서 양수 맞네. 그러면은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3 해서 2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도 확인을 하자. a가 뭐일 때? 2일 때 fx는 2 넣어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2 넣어주면은 플러스 9x. 그래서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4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 하니까 음수네. 얘 안 돼요. 그래서 답은 2번 찾고 끝내시면 됩니다.